자, C가 90도다. 만나는 점 PQ란다. APQ의 넓이가 ABC 넓이의 5분의 1일 때 직선 L의 방정식 구하라고? 오케이. 그럼 이 기울기 얼마야? 4분의 3이지? 그럼 얘 기울기는 몇이야? 마이너스 3분의 4지?
네.
K 이렇게 쓸 수 있어, 없어? 있겠지. 근데 이게 닮음 도형 아니야? 이렇게 동그라미 X, 동그라미 X, 에?
루트 5대 1로.
넓이가 5분의 1이니까. 에? 그러면 빗변의 길이 B가 나오겠지? AQ의 길이는 몇이야?
3이요.
루트 5분의 1 곱하기 AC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아, 3.
응?
네. 네. 아, AQ네.
AP로 하려고? AP로 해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AQ로 할게. 이렇게. AC는 얼마야?
2루트 5요.
아, 그럼 AQ가 2란 얘기네. 그렇지? 요 길이가 2가 돼야 되겠지?
네.
요거 좌표를 넣을 수 있잖아.
네.
뭐라고 넣어야 되나?
저희 구할 수 있지 않아요? 좌표를.
구할 수 있지. 연립해서. 근데 K가 있잖아, 근데.
네. 아니, BQ가 3이니까 마이너스 2랑 2,3에 2대 3 내분점 쓰면 되지 않아요?
네 오, 좋은 아이디어다. 그럼 어떻게 돼? Q의 좌표는 5분의 4 마이너스 4지.
네.
뭐야, 5분의
2대 3인데 왜? 아니, 6 마이너스 4 아니에요?
4 빼기 5분의 4 빼기 6, 5분의 6
아, 4 빼기 6 빼기
빼기 0, 예?
네.
마이너스 5분의 2, 5분의 6. 지금 뭘 보는 거지?
Q에
K를 구하면 되겠지? 대입하면 되겠네. K는 5분의 6 플러스 3분의 4배 이렇게 나오겠지? 약분이 안 돼?
3분의 2요.
이게 4배 되겠지?